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태풍인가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게 바람이 불더니 오늘은 평화로운 날씨네요. 블루보틀 커피점이 보이는데 저희 동네에는 유명한 커피점이 많습니다. 욘사마가 원두를 사러 왔던 커피점도 있는데 소문으로는 당시 욘사마를 보고 기절해버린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언제 한번 마시러 가봐야겠네요. 몇 년째 안 가고 있지만. 예, 조금 있으면 일본에도 벚꽃이 피겠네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미 벚꽃이 많이 피고 있네요. 와, 저기에는 벚꽃나무는 벚꽃나무 색깔이 너무 너무 분홍분홍한데? 쟤는 벚꽃나무가 아닌가? 색깔이 수상해서 한번 근처에 다가가서 보겠습니다. 무슨 나무인지. 어, 여기에는 자전거 금지라고. 저 나무가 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아, 얘는 벚꽃나무가 아니구나. 아, 벚, 벚꽃나무 맞네요. 카히자쿠라. 이름은 예, 사쿠라,
사쿠라네? 사쿠라야?
카히자쿠라라고 되어 있는데 장미과라고 적혀 있네요. 장미과 꽃. 이토 요카도는 쇼핑센터고 오늘 점심은 이곳에서 해결하겠습니다. 입구에 새하얀 무가 있네요. 뭐야 이거. 어우, 커피 냄새. 오늘 예, 제가 전에 이제 일본 패밀리 레스토랑 랭크 확인하면서 이제 일 위였었던 사이제리야에 가서 한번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こですか?はい. 예, 사이제리야 런치는 이제 세 시까지. 지금은 네 시입니다. 오늘도 못 먹네. 와서. 엠티 십오.
あ、チョリソーとハンバーグ、盛り合わせ、スパゲッティのポモドーロ。
はい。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분께서는 메뉴 번호, 번호만 보고 메뉴 이름을 그냥. 물을 준비하고 치즈도 준비하고 취향껏 조미료까지 준비 완료. 드링크바 같은 경우에는 오늘 주문을 하지 않겠습니다. 메뉴 두 개 먹고 드링크바까지 시키면 너무 배가 불러서 좋지 않아요.
お前頭いいな。
자, 그럼 메뉴를 기다려 볼까요?
자, 메뉴가 나왔습니다. 밥을 하나 시킬까? 아니요. 그럼 먹기 좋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이게 되게 지금 온도가 되게 좋아요. 아주 뜨뜻해서, 뜨뜻해서 좋네요. 이게 지금 오천 원짜리였나 사천 원짜리였나? 맛있습니다. 자, 세팅이 끝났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에, 사이제리야 와서 깜짝 놀랐었던 게 가격이 저렴한데 이 함바그가 맛이 있어요. 끝맛에 뭔가 풍미가 들어있어요. 사이제리야 함바그는 진짜 가격 대비 맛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짭조름합니다. 꼭 사이즈가 되게 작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평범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다른, 어, 상호에 가서 만 원 주고 딴 데 가서 먹을 바에 저는 여기 와서 두 개 먹겠습니다. 그런 attitude로 오늘도 두 종류를 먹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소화도 시킬 겸 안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We get it almost every night. When the moon gets a bit.